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4편입니다. 구약성경 840면입니다. 시편 54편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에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함께 선포합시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와 반대되는 동성애를 반대하고 자유주의 인본주의 신학을 이단으로 규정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편 54편의 말씀, 시작과 끝을 이어주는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시편 54편 말씀입니다. 시편 54편의 말씀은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을 했지만 사실 중간에 나를 공격하는 이들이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고 또 하나님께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남들도 인정하고 나도 하나님께 부끄러움 없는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그의 인생이 참 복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런 문제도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 그를 공격하는 사람들도 없어야 되고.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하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야 되는 인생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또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신이 나고 즐겁고 행복하고 또 더 열심히 믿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때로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보세요. 3절 말씀에 보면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 있는 예배가 있고 열심 있는 회복이 있는데 사실 낯선 자들이 우리를 향하여 공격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때로는 좌절합니다. 하나님께 원망도 하죠. 왜요? 우리는 항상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께서도 내 인생 가운데 이만큼 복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사실 어떻게 보면 보상 심리가 있어요. 보상 심리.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건 내가 별로 안 주시는데, 오히려 낯선 자들이 나를 치러 오는데, 오히려 낯선 자들이 나를 향하여 공격하는데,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향한 신뢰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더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멀어져가는 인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앙 가운데 시험을 드신 분들, 전도를 하다 보면 그분들이 나도 예전에는 주일 성수도 하고 새벽 예배도 드렸다는 거예요. 나도 예전에는 남들처럼 철야 기도도 하고 통성 기도도 했다는 거죠. 나도 남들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애써서 섬겨왔는데 결국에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근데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모아소서 변호하소서. 주의 이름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2절 말씀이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이 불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누구의 이름을 불렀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아벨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식 이삭도요, 어디를 가든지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누구의 이름을 불렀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야곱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야곱도 베델에서 야곱도 어디를 가든지 어디 가서든지 누구의 이름을 불렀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요셉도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그의 인생을 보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지만 그의 인생의 중간중간에는요, 어려움도 있었어요. 배신도 있었습니다. 좌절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버려도 될 것만 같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야, 그 정도면 하나님을 버려도 되지 않아? 그 정도면 하나님을 불신해도 되지 않아? 그러한 사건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삶이 왜 다른 인생이었나? 그들의 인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의 이름을 불렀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내 상황 가운데 주어진 환경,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거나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시험에 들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끝까지 불렀다라는 거죠. 3절 4절 말씀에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를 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어디에 살기 때문에? 세상 속에 살기 때문에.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런다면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면요, 그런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예배만 있습니다. 기쁨만 있습니다. 즐거움만 있습니다. 상황 가운데 행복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자기의 하나님 앞에 자기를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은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 나를 공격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여러분, 3절에서 4절 말씀의 이 사이, 그 절과 절의 사이에 어떠한 사건이 있습니까? 내가 그러한 일을 당했어도 주님은 나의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런 일을 안 당했습니다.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가 포악한 자들로 말미암아, 낯선 자들로 말미암아 내 생명을 위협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자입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사실은 불변하는 믿음이 돼야 되는 거죠. 믿습니까? 악인들의 믿음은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어떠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 믿음이 흔들리죠. 하나님을 배신하죠. 시편 1편의 말씀처럼요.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요, 그 믿음이 견고하여져서요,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요, 잘 뽑히지도 않습니다. 잘 죽지도 않습니다. 왜요? 시냇가에 심었기 때문에 물이 항상 공급되기 때문에 항상 생명 나무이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나무는 뽑히지 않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를 멸하소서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그래요. 하나님, 저 사람이 나를 정말로 괴롭게 하는데 저 정말로 힘듭니다. 그를 좀 갚아주십시오. 누가 갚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갚으실지는 몰라요. 예? 언제 갚아주실지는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두 눈으로 봐야 됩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갚아줘야 됩니다. 아, 이때면 좋겠습니다. 예? 저 사람이 잘 나가는 것 같아. 저때 좀 삐끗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약속하셨어요. 너희들의 원수를 내가 갚아주겠다. 너희들의 악한 자들의 악행을 내가 갚아주겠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갚아주신대요. 근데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우리 시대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자녀의 시대가 될 수 있고, 우리의 자녀의 자녀의 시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갚아주시겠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왜? 갚아주신다는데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6절 말씀 보세요. 내가 낙헌제로 주님께 감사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내가 그 약속하신 것을 믿고 감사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내가 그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불평할 것이 많고 여전히 낯선 사람들이 나의 생명을 위협하고 여전히 낯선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내 상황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어렵고 힘듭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떻게 해요? 낙헌제로 주님께 예배 드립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이 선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그런 거죠. 우리는 사실은 그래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실패하셨다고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질병이 찾아온다고요? 사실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셔서 너희들이 왜 감사해야 되는지 이유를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그것에 변론할 수 있겠습니까? 변론할 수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께 뭐 할 것밖에 없습니까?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데요. 그래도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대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적으로 야, 정말 안타깝다, 정말로 안 됐습니다, 정말로 불평할 수 있는 그러한 사건들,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뭐 해야 됩니까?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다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아들을 주신다 그랬어요. 민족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 아들도 보지 못하고 죽었고요, 민족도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12지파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면 죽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죽었겠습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약속 안 지키셨네요. 내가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 믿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는데 하나님 원망합니다. 하나님 불평합니다. 이게 뭡니까? 내 인생이 뭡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죽는군요. 그렇게 아브라함이 그렇게 죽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러한 것들이 있어요. 자녀들의 삶을 보면은요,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믿음의 영적인 부모님들이 계세요. 이것은 가지와 나무와 같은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구약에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장자를 통하여 남자를 통하여서만 가지 않습니다. 신앙의 불순종이 생기면은요, 그게 뭐가 돼요? 막혀버리는 거예요. 뚫린 곳으로 가는 겁니다. 슬로브핫의 여자 딸들로 말미암아 그 슬로브핫의 가문이 복을 받게 됩니다. 남자이기 때문에 다, 첫째이기 때문에 다, 장자이기 때문에 아니요. 영적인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적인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통로거든요. 통로. 그런데 그 통로가 막히면 아들이어도 하나님께서 그 가지를 통해서는 축복을 주시지 않는 거예요.
딸이 믿음이 더 좋다? 그러면 그 축복의 통로, 영적인 축복은요, 누구를 통해서 갑니까? 딸을 통해서 가는 거예요. 인간적인 욕심으로 아들이 좀 했으면, 아들이 좀 더 잘 됐으면, 아니요. 영적인 통로는요, 아들이 아니고 첫째가 아니고 둘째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적인 통로는 믿음을 통해서 흘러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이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문의 영적인 후손은 누구냐? 믿음의 자녀입니다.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흐름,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이름이 그를 통하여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고백은 그거죠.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입니다. 보여서 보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이루시는 겁니다. 여러분, 2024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은 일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감당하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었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되지 않았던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 믿음대로 경험되어지는 신앙의 간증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왜 내게 이러한 아픔이 있을까? 왜 내게 이러한 일들, 또 내게 이러한 그러한 절망적인 사건들이 일어났을까? 여러분, 그것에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곳 가운데서도, 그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2025년 한 해 제가 감사 이제 내용을 주면서 주님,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 제목을 적어냈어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평안의 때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제가 적어서 냈습니다. 다시 한번 부흥의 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에 부흥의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부흥하다가 꺾이면 그냥 그 수준으로 머물러 갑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수준대로 한 10년, 20년은 갈 수 있어요. 이 수준으로. 근데 우리는 그것을 바라는 게 부흥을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혼구원 아니겠습니까? 자녀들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평안의 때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베들레헴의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땅이 제일 평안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평화의 왕으로 이스라엘 땅에 오셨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전 세계적으로 제일 평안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지금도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선제 공격을 하고요. 이스라엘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요, 나랑 싸우자는 거죠. 폭탄 던지고 나랑 한번 싸울래? 저쪽에 폭탄 던지고 나랑 한번 싸울래? 여러분, 평안의 때를 살아가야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저께 이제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네팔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이러한 간증을 하더라고요. 이 그분의 간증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에 서울 종교교회에서 이제 네팔로 단기 선교를 청년들이 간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한 여자 학생이 진아라고 하는 학생이 거기서 이제 고열로 말미암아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고열이 난 거예요. 고열이. 그래서 3일 만에 죽게 된 거예요. 근데 얘네 부모님들은요, 교회도 다니지 않아요. 이제 큰일 난 거예요. 부모님들이 교회 다니지도 않는데 자녀가 지금 선교 와가지고 죽게 생겼으니 교회적으로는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예? 그 부모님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되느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부모님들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네팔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내일 네팔로 가는데요, 그 전날 부모님들이 꿈을 꾼 거예요. 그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동일한 꿈을 꿨습니다. 그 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진아의 영혼을 받아주시는 꿈을 꾼 거예요. 이분들이 꿈을 꾸면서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아를 안고 계시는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네팔로 걸어가게 된 거죠. 다음 날 이 부부가 얘기를 한 거예요. 어저께 이상한 꿈을 꿨다. 무슨 꿈이냐? 꿈을 꿨는데 하나님인 것 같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 진아의 영혼을 안아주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근데 남편도 자기도 그 꿈을 꿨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아의 영혼을 받아주셨구나. 그 전까지는요, 분노하고, 그 전까지는 교회에 대한 원망, 하나님에 대한 원망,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 교회를 비방할 것에 대한 그걸로 가득 찼던 분들이 꿈을 꾸게 된 거죠. 그리고 한 3일 동안 이 진아가 혼수 상태에 있어서 열이 40도, 50도까지 올라가지고 절대로 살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요, 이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네팔로 갔잖아요. 네팔에 가가지고 진아를 보러 들어갔는데 그 순간에 이 진아가요, 한 6시간 동안 맨정신으로 돌아온 거예요. 혼수 상태에 빠졌던 이 진아라고 하는 학생이 6시간 동안 맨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랑 얘기하고 어머니랑 얘기하고 내가 하나님의 품에 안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에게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라고 하고 그 다음날 이제 아버님하고 딸, 이제 어머님이 보는 그 자리에서 이제 숨을 거두게 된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릉 중앙감리교회에 예전에 이제 이철 감독 회장님이 담임하셨던 그 강릉 중앙감리교회에 담임이 되셨는데, 이제 교회에서 이제 큰일 난 거죠. 어떻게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이분들이 교회에 요청을 했습니다. 다른 보상 해줄 필요 없다. 근데 한 가지 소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순교했던 그 자리에다가 진아의 이름으로 학교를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팔에 있는 학생들을 가르쳐주면 키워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서 오히려 이 부모님들이 교회에 헌금을 한 거예요. 교회에 헌금을 해서 우리 진아 학생을 위해서, 우리 딸을 위해서, 이 딸은 하나님께서 받으셨으니 됐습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헌금을 하고, 그것이 이제 학교가 돼가지고 올해 2024년도 3월에 첫 이제 개교를 하고 아이들이 좀 80명 정도 와서 이제 기독교 교육 세계관, 선생님들이 8분이신데 1학년부터 5학년까지 있는데 8분이신데 6명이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간증, 그 이제 선교사님에게 그 얘기를 듣는데, 아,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자기의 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받으셨는데 교회적으로는 큰 위기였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큰 위기는요, 담임 목사님도 엄청 힘들어요. 교회가 어려움에 빠집니다. 여러분 다 이해되실 것 같죠? 다 괜찮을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의 역사는요, 어떻게 공격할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네팔을 가기 그 하루 전에 그 부모님에게 그러한 환상을 보여주신 거죠. 그때부터 감사, 그때부터 기쁨, 그때부터 즐거움, 그때부터 평안함. 그래서 전혀 홍수 상태에 있어서 지금 오늘 내일 죽게 된 그런 상황 가운데 부모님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정상적으로 만들어주셔서 6시간 동안 대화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마지막에 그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을 데리고 가셨는데 그 부모님들의 그 마음은요, 기뻐하셨다, 감사하셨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내 딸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안아주신 꿈, 동일하게 주신 꿈. 여러분, 이러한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말로 공짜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애쓰시고 눈에 보이죠. 헌신하시고 봉사하시고 눈에 보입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다 모든 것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끝나는 여러분, 시작과 끝을 이어주는 것은 오직 여호와의 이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중간에 좌절이 있을 수 있고 고난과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는 포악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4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마무리하시고 또 2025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